목과 쇄골, 그리고 이렇게 어깨 라인 이런 데다가 제가 항상 발라주는 크림이거든요. 저의 쇄골에 발라줍니다. 그러면 광이 나면서 쇄골이 더 부각돼 보이죠? 네, 목 라인도 발라주고 쇄골이랑 어깨선까지 이렇게 쫙 마치 나의 피부인 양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그런 핑크핑크한 피부가 될 수 있어. 팔꿈치에도 또 발라주고 음? 핑크핑크해지지 않았습니까? 뭔가 사랑스러워졌죠.
채연이 막 계속 막 계속 보고 있고.
그러니까 아까도 계속 이렇게 먹는데 나도, 나도 목이 되게 많아서.
지금 저희 필요해요.
어, 그래서 제가 핑크 크림을 한번 갖고 나왔어요.
어, 근데 사이즈가 딱 갖고 다니기 괜찮다.
생각보다 되게 작지? 어, 제가 이렇게 작은 파우치를 갖고 다니는데 그냥 이 안에 이렇게 쏙.
음.
응.
어, 색깔도 핑크핑크색이네.
응.
무릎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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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얘지는데?
목에 발라볼게요.
핑크톤이랑 살색이랑 비슷해서.
그리고 이 마무리감이 되게 좋다.
음. 저 이번에 놀러 갔다 와서 손이 너무 많이 탔어요.
어?
음.
어?
음. 바른 손, 안 바른 손.
차이 완전 안 나. 마, 많이 난다.
너 이거 꼭 바르고 다녀야겠다.
가져가도 돼요?
미스코리아로
잘 어울린다, 근데.
오, 진짜. 네.
미. 나 미야? 어. 진이어야지. 진도 아니고 미야. 근데 원래 미가 제일 예쁜 거야. 아름다운 미.
어, 팔로우 미여서 민 거야.
어!
안녕하세요, 팔로우미 식구 여러분, 지혜입니다. 야외 활동도 하고 나들이 나올 겸 이렇게 나왔는데요. 진짜 사람이 많아요.
저렇게 번화가를 혼자 저렇게 <laughs> 언니 혼자 뭐해요?
놀러 왔어요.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둘이 왔어요.
저 혼자 하냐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의 짝꿍을 불렀습니다. 아, 이 친구가 요즘에 너무 워커홀릭을 하고 있어서.
언니 나왔어요. <laughs> 귀여워. 제 표정 해맑은 것 봐.
어머, 벌써 또 너 소개하기 전에? 안녕하세요, 팔로우미 시청자 여러분. 팔로우미.
같이 해야지.
해봐야겠어. 너무 신나가지고 혼자서 막 up이 되어 있는 거야. 채연이가 요즘에 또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스트레스를 확 풀어줄 수 있는 저만의 놀이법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음, 기대돼요. 그쵸? 도착했습니다.
인형 뽑기 하러 간 거였니?
인형 저번에 뽑았잖아. 인형 뽑기 좋아하는구나.
음.
아니, 아니야?
여기는 게임장입니다.
어?
아.
오락실. 아, 옛날에 진짜 많이 갔는데.
뽀글뽀글 이런 것도 되게 좋아했고. 테트리스?
음.
테트리스.
틀린 그림 찾기.
맞아, 맞아.
음, 틀린 그림 찾기.
나 틀린 그림 찾기 좋아해.
나도 좋아해.
제일 재밌지? 터치야?
터치야. 터치네, 저거는.
어, 엄청 진짜 빨라. 우와.
아니, 진짜 나중에는 둘이 게임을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그냥 막 누르고 있는 거야.
실패했어?
백 점 차이로?
농구.
그래서 내가 최근에 농구공을 잡아봤죠.
와우. 어휴. 오, 어, 우와.
뭐야, 저게 채연이야?
채연아!
재밌더라고요.
우와.
근데 진짜 잘한다, 쟤. 들어가면 다 골인데?
진짜.
아, 자기 놀랬어. 체력이 떨어진 거 아니야, 지연이?
아, 언니.
우와.
아니야. 일부러 져준 거지. 차, 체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채연이한테 커피를 얻어먹을 수 있겠어. 동생한테. 일부러 져준 거라니까.
아. 전 펌프 대회 나갔어요.
에?
아, 진짜?
대회도 있어요.
나 그거 알아. 웃기지 마라.
마라.
아, 아, 그래?
웃기지 마라. 웃기지 마라. 이거 아니야?
아니, 웃기지 마라.
이거 웃기지 마라. 제발 제발.
나는 이거잖아요, 언니.
어, 돌아야 돼, 이렇게 돌아야 돼, 이렇게.
이거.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어머, 나 저럴. 언니, 뭐 펌핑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래, 한 개쯤은 못했, 못해도 돼요. 못해도 돼.
너무 완벽하면 재미가
그럼, 아, 완벽하면 큰일 나지.
그니까요, 펌프 하나는. 그니까요.
이게 계속 되니까 어. 진짜 힘든 거야.
결과.
결과.
어! 어!
오, 채연이 A야.
에프에이 됐다, 에프에이. <laughs> 어디로 갈래요, 언니?
집에 갈래.
네, 오랜만에 이렇게 뛰었는데 진짜 힘드네.
재밌게 운동하고 싶은데 와도 될 것 같아요.
역시 채연이가 젊으니까 남다르네요. 오늘 종목은요. 짠!
우와!
저 이거 되게 잘해요. 저 이거 되게 잘해요. 나 이거 되게 잘해요.
언니 집중력 되게 잘 쏠 것 같아요.
그 나 사격 되게 좋아하거든. 실탄을 되게 쏘는 걸 좋아해서.
그럼 이거는 지혜언니가 이기겠다, 딱 봐도.
껌이네.
그치?
채연아, 알아? 여기 보면 가운데가 과녁 가운데를 맞춘다고 생각하면 돼.
자세가 남다른데, 채연이? 어, 어! 이야. 어머!
우와. 어! 다 쏘네. 쏘는 곳마다.
처음 해본 거 맞아?
아니, 처음 해봤대.
<laughs> 소질 있는데? 언니 등이 너무 초라해 보여, 갑자기. <laughs> 관역이 잘못했네.
이거 오 점 맞는 거야?
자, 큰 거부터 쏴보세요, 큰 거부터.
큰 거 쏘고 있는데 안 맞잖아, 지금.
언니 지금.
아, 나 진짜 저, 저 때 화가 났어.
화났어, 언니 화났어, 지금.
언니 지금 저, 저기 잘못했다고 생각한 거지?
너무 화가 났어. 과연 정채연은? 오!
오.
와!
어머, 어머. 다 쓰러졌었어?
응.
아홉 개가?
그냥 쏘는 곳마다?
어.
백발백중. <laughs>
잘한다고 이렇게. 아니, 이게 웬걸?
오백?
오백 점.
칠백?
아, 맞아. 이게 가끔 넘어가는데 점수가 안 올라가더라고.
어. 아. 아.
저거를 합친 그 점수가 칠백이 넘은 거야.
넘었어. 칠백팔십 점이야?
네.
인형, 인형 주셨.
진짜? 아, 볼래, 볼래, 인형.
저 인형 주시나요?
인형 주세요!
아, 여기서 고르면 된대요.
우와!
뭐 골랐어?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쁜 게 많았어. 아,
아, 왜 그 인형이 아니야?
아, 저긴 더 높, 높은 점수.
더 높은.
높이 귀엽다. 나는 얘 좋아해, 사슴.
저게 무슨 인형이야?
저게 인형이에요?
이만한 거, 요만한 거?
네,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언니 선물.
아, 진짜?
네.
내가 불쌍해서 주는 거야?
아니에요. 언니 좋아하니까.
아, 귀여워.
언니 선물.
채연이가 나 줬어요. 아, 진짜요? 어. 채연이랑 어울리는 키티 선풍기래요.
저희 이거 가져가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채연이의 새로운 능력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이번 주 주제가 바로 나만의 골든타임이잖아요. 골든타임이 뭘까 생각해보다가 먹고 난 후에 운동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골든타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또 오늘 어마무지한 먹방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차구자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갑자기
역시 먹방이니까.
아. 크로스면 어디, 어디 나타나 다. 어디든 와요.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 먹을 거 앞에서 크로스!
어디선가. 딴딴.
먹방을 찍는데 제가 빠질 수 없죠.
오늘 가는 데 되게 핫한데. 따라오세요 여러분. Follow me.
언니 배멀미 없어요? 언니 배멀미 없어요?
배멀미?
배? 배 탔구나.
그쵸. 저희 차고자매가 뭉쳤는데 그냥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없죠.